어느 무당은 이렇게 하라고 어떤 뭐 무당은 이렇게 하라니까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어. 아까 말한 대로 첫 번째, 본인들이 마음에 평정심이 있어야 돼. 어떤 비방을 쓰던 구슬에도 마찬가지야 그거는. 그 다음이 내가 삶의 이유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. 그래, 내 인생은 하류 인생이구나, 이렇게 생각하는, 그러면 주둥어리가 문제인 거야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오방도령입니다.
네, 선생님 반갑습니다.
왜 놀래? 이쪽 손에 반지가 있어서 딱 하고 소리가 났네. <laughs>
선생님 혹시 선생님한테 상담하러 오시는 분들 중에 보면 나는 왜 이렇게 재수가 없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마 10명 중에 9명은 그렇게 생각을 할 것 같아요.
있겠죠. 아무래도 본인이 원하는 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땐 아무래도 그렇게 생각을 하겠지.
그렇죠. 그래서 운을 올린다, 운을 틔운다, 아니면은 재수 없는 놈이 재수 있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비방.
종합적으로 운세를 올리시려면 하면은요, 일단 가장 어려워요. 쉬우면서도 어려운 게 자기 마음의 평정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아. 예를 들어서 지금 대표님 말씀대로, 예를 들어 내가 취업시험에 자격증 시험에 뭐 3번 4번 떨어져 봐. 그러면 가족들이 뭐라고 안 해도 본인 스스로가 존재감도 떨어지고 막 눈치를 안 줘도 나이가 또 들다 보면은 눈치를 보게 돼. 20대 초반에는 어떤 걸 도전해도 실패를 하면 너무 궁핍한 생활을 하는 가정이 아니면 괜찮아, 다시 한번 해보는 게 어떻겠니 하고 가족들이 응원도 할 수가 있겠지, 주로. 근데 이게 내가 생활이 너무 극빈하고 궁핍해서 나 아니면 집안 식구들을 못 먹고 살고 이러면은 막 쫓겨. 그렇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면은 평정심이 잃어. 평정심을 잃다 보면 본인들이 어떤 원하는 거에 대해서 이루기가 좀 힘들어. 이런 걸 알려줄게. 진짜 쉬운 거. 이거는 그냥 물리적인 거야.
네.
쉽게 속옷 색깔. 자, 시험을 봐야 되는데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어떤 시험, 취업시험, 자격증 시험 이런 게 있는데 자꾸 떨어진다. 20대, 30대들은요 파란색이나 빨간색을 입으시면 좋고요. 40대부터는 하얀색이나 빨간색이 좋아요. 띠별로나 또 상세 나이별로 약간 디테일하게 다른데 큰 폭으로 나누면 저는 그렇게 권해요.
제가 그래서 나이별로 띠별로 나눠서 나중에 여쭤보려고 했었어요, 선생님. 역시 영검하십니다.
아니, 영상 엎어 그럼?
네?
애드립이야.
이 영상 그대로 나가게 생겼구만 또.
자, 네, 그대로 나갑니다. 저희는.
<laughs> 이게 운세 올리는 거요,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그대로 나갑니다.
사람들이 그러잖아요. 좋은 마음을 갖고 좋은 생각을 해라. 근데 사실 어느 사람이 이 세상에 태어나서 오늘 하루하루 살면서 일부러 안 좋은 생각하고 어떤 우울증 걸리게 이렇게 하겠냐고요. 다 즐겁고 행복하고 좋은 마음으로 살고 싶은데 내 발등에 떨어진 이 상황이 나를 울게 만들고 슬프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다 보니까 텐션을 올리고 싶어도 자꾸 깔아앉는 거야. 근데 그럴 때는 정말로 여러분, 아, 내가 복 받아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뭐 어느 무당은 이렇게 하라고 어떤 뭐 무당은 이렇게 하라니까 그렇게 해봐야 소용없어. 아까 말한 대로 첫 번째, 본인들이 마음에 평정심이 있어야 돼. 어떤 비방을 쓰도 구슬에도 마찬가지야. 그거는. 그 다음이 여러분들이 평정심을 가지면서 내가 삶의 이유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. 그래, 내 인생은 하루 인생이구나, 이렇게 생각하는, 그러면 주둥어리가 문제인 거야. 그렇게 되면, 아, 정말로 공자맹자는 아니겠지만 봐봐요. 아, 역시 내 인생은 찌그러진 인생이야, 쓰레기 인생이야 해봐야 내 인생 자체를 본인들이 스스로 깎아내리고 있잖아요. 오던 운기도 재수없어서 거꾸로 다시 가. 자식이 없어, 결혼을 해서. 그러면 하늘을 봐야 별을 따라야 되니까 남녀가 결혼해서 합법적으로 합궁하는 거는 창피한 게 아니라 음양의 조화예요. 내 마누라가 죽이게 미워봐. 합궁을 해도 의무방어지 내 마음에 이 사람을 사랑하는 감정이 있거나 이래서 포용을 해야지만 자손도 생겨요. 그것도 재수잖아. 운세를 어떻게 올리냐? 아이들 같은 경우는 애를 생기려면은 그냥 아주 간단하게 합궁하기 전에 하늘에 보고 빌어. 정말로 제 자손이 필요하니 우리가 신체적으로 건강하다고 합니다. 그러면은 자손 좀 나올 수 있게 도와주세요 하고 빌어. 그래도 운세를 올릴 수가 있어. 진짜 진심을 다해서 빌으셔도 돼. 또 건강이 안 좋은 분들은 아, 나는 왜 딴 사람들처럼 건강하지 못해서, 그러면 이 건강 운기를 올려야 되잖아요. 물론 좋은 음식과 좋은 약, 이런 것도 중요해요. 근데 이 집안의 운기 자체가 들어오려면은요, 따뜻해야 돼요. 아픈 사람이든 어떤 소원을 이루고 싶거나 가정에 화목해지고 싶어, 뭐 가족 간에 약간의 어떤 무슨 트러블이 있는데 냉전 상태가 유지가 되거나 이럴 때는 이 집안의 공기 자체가 온기가 돌게만 하셔도 사이가 관계 회복이 되실 수가 있고요. 몸이 아프신 분도 조금 좋은 기운을 얻어서 그 기운 덕택에 조금 상승하는 효과를 얻으실 수도 있어요. 실제로 나이가 한 살 한 살 들다 보니까 예전에는 막 뭐 어떤 부분 때문에 화가 나면 막 있는 그대로 표출을 하고 했는데, 그거보다도 중요한 거는 그렇게 하고 나면 나중에 내가 굳이 내가 그때 그렇게 화를 냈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 근데 그거를 자꾸 생각해서 곱씹어보고 그 행동을 바꿔보니까 마음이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내려놓으면서 편안해지고요. 오방도령 같은 경우는 최근에 정말로 제 지인들이 제 얼굴이 너무너무 편해 보인대요. 근데 그러고 나서 사실은 조금 걱정이 많이 없어졌어요. 사실은 제가 몸소 체험한 부분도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많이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해서도 안 되면 저희 같은 무속인들의 힘을 빌릴 수도 있는 거고, 또 의술의 힘을 빌릴 수도 있는 거고. 아시겠죠?
알겠습니다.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.
여러분 항상 즐겁고 행복하게 건강하게, 예, 오늘도 everyday happiness. 안녕히 계세요.
네, 감사합니다.